안녕하세요. 예쁜 돌맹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립토스입니다. 아우, 길거리에 있는 돌맹이들이 이렇게만 예쁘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제가 이쪽에 두 세트 시킨 아이들도 있고 아닌 아이들도 있는데 얼굴이 좀 비슷한 애들을 찾아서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잘 모르겠네요. 이게 태어난 지, 그러니까는 씨로 실생인 아이들도 있다고 했었고, 이게 분지를 해서 만든 아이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같은 씨를 발아해서 컸을 텐데 사이즈가 다르죠. 크기가 다르죠. 아, 얼굴 진짜 예쁘지 않나요? 아, 또 이 아이, 또 요런 아이가 어디 있을까요? 두 세트씩 시켰는데 얼굴을 찾으려니까 못 찾겠습니다. 아이고, 요 아이, 못 찾겠어요. 요 아이는 얼굴이 이게 특징입니다. 예쁘죠? 어디 갔을까요? 이쁜 얼굴이. 못 찾겠어요. 못 찾겠습니다. <laughs> 아, 요것도 두 개일 텐데, 아, 예쁘죠? 이 아이 요런 속의 얼굴이 특징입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 사이에 속에 있다가 이 아이가 벌어지면서 속에 있던 아이가 나오는 거예요. 립토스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떤 아이들은 더러 분지를 한다고 하는데 할 때 입장이 4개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얘는 지금 하나만 나온 거예요. 2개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하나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어떤 거는 4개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좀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 지켜보다 보니까 그래요. 그리고 또 이쁜 아이가 요 아이가 너무 이쁜데 지금 하나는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색깔이 보이시나요? 아, 어려워. 못 찾겠습니다. 조그만 아이가 있는데 오늘 떨어졌나?
오, 큰일 날 뻔했네. 이 얼굴 아닌데요? <laughs> 아유, 어떡해. 빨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아, 이쁘죠? 이게 같은 이름을 가져도 얼굴색이 약간씩 다르기도 합니다. 이거 진짜 완두콩만 해요. 정말 작은 아이들입니다. 너무 작아요. 그래도 얼굴이 너무 예뻐서 아이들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정말 예쁘죠? 이렇게 모양이 예쁘고요. 이게 얼굴 모양에 따라 아이들이 좀 다른 아이들이 많아서 이렇게 좀 달라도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얼굴 모양이 다른 아이들이 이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름이 불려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얼굴이 다 그 얼굴이 그 얼굴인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이들 얼굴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뿌리 정리를 하다가 잘못 정리했어요. 뿌리를 너무 짧게 띄워가지고 지금 요 아이의 얼굴도 되게 예쁘거든요. 약간 연두빛을 돌면서 나는 아이인데 영상에도 보이기는 하네요. 이 얼굴 모양에 따라 다 다릅니다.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요 아이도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유, 안 되네요. 요 아이들은 심을 때 많이들 아시겠지만 뿌리를 이게 목질화가 참 잘 돼요. 그래서 좀 짧게 잘라서 새 뿌리를 받아야만 이 아이들이 잘 큽니다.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뿌리를 좀 딱딱하게 목질화가 많이 돼요. 올 때 물론 이게 좀 굳어서 오긴 했지만 이러면 뭐 이 아이는 자를 것도 없긴 한데 이렇게 좀 잘라서 새 뿌리를 받아야 됩니다. 이 아들 다 이렇게 좀 해주고 가야 돼요. 그래야 제가 주말에 와서 한 이틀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촉촉한 흙에 하면 빨리 여름 되기 전에 아이들이 뿌리를 내려야 돼서 약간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아우, 요 아이가 어디 있을까요? 다 두 개씩 한 것 같은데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 밑에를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정리하고 될 수 있으면 짧게.
이렇게 해서 심어줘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다라는 거, 우리 집에 또 새로 들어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아우, 요 아이도 진짜 예쁜데 보실래요? 이거는 루비라는 아이예요. 루비. 이 루비는 제가 많이 알고 있어서, 근데 아직 잎이 많이 안 벌어져서 속 얼굴이 다 안 보여요. 루비라는 아이입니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진짜 보면 색깔이 더 예뻐요. 실지가. 이 영상에는 조금 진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좀 아이들 살짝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다라는 거를 좀, 그리고 물도 더 일반 우리 다육식물보다도 물도 더 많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아이들 분지, 이게 전부 다 수분 덩어리니까 그렇게 물이 많이 그렇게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그리고 햇빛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간접 햇빛으로도 아이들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요 아이도 꽤 <laughs> 약간 그늘진 곳에 이 아이들도 잘 여러 아이 키우고 있답니다. 얼굴 예쁘죠? 이거는 코노 종류예요. 코노 종류인데 요 아이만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름을 파가에? 파가에? 파가에 무슨 대형 파가에, 약간 이 아이는 이렇게 아직 <laughs> 얼굴이 분지하느라고 이 속에서 아이들이 요 껍데기를 깨고 나와야 돼요. 요 아이도 그렇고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는 코노피툼 종류예요. 이 아이는 약간 좀 다른 종류고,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다 하나씩 좀 보여서 좀 담고 싶은데 그럴 시간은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있다라는 걸, 이렇게 이쁜 아이도 있다라는 걸 좀 <laughs> 아, 예쁘죠? <laughs> 저만 예쁜가요? 아, 이렇게 두 개씩이다 보니까 비슷한 얼굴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해야 되겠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 이쁘네요. 새 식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